3쿼터 시작합니다. 어허. 길게 한번 봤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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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무 힘드네 이게. 입이 안 열려서 너무 힘들고.
아, 말 안 해도 돼요, 근데. 말 안 해도 돼. 줌을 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우리 킹이 화낸다고.
아, 진짜요? 2쿼터는 망했네.
어휴, 그래, 저게 키퍼지. 야, 드디어 하나 막았다.
누구야?
영원히.
누구야? 아, 날카로웠다.
야, 만세골 두 개에다가 자책골성 실수 하나, 세 개가 다.
아, 그니까.
아니, 근데 감독이 아무리 잘해도 이게 선수가 저러면은 어쩔 수가 없어.
선수 탓?
어우, 잘 올렸다. 어우, 어우, 뭐야? 비명 소리가.
안 되잖아, 들어가면. 선제골 먹으면 안 되잖아.
선제골이야? 지금까지 다 무효? 이제 진짜 시작이야? 이제부터?
3쿼터 선제골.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화질이 좋겠다 오늘 이거 저기 하면은.
화질 되게 좋아요.
이거 용량 좀 되겠는데? 도영이 언제 와?
와우.
갑자기 절. 아야야.
아까 미끄러진 거 괜찮나요?
저요? 예.
네.
어.
아!
와. 안 들어갈 줄 알고 안 찍었지롱.
아,
도기형 두 번째 실수. 아유, 그 패스.
무섭게 달려드네.
도영이 형! 형, 춘봉이 형이랑 중간에 교체 준비해요. 어우, 밀면 충분히 떨어져. 잉.
아, 안 돼.
또 뺏겨.
세 명이 달라붙죠.
지금 말고 한 15분 있다 바꿔달라고 할 거야, 아마 형이. 어우, 어우, 개떡같이 잘 받았어. 오! 용량, 아, 맞다. 저화질로 올리면 되지?
와.
어우.
아이고.
작전 지시를 안 했더니 좀 밀리네. 그치? 역시 이게 아까 얘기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그치.
네. 달라요?
벌써 약간 다르잖아.
네, 자꾸 밀려 있긴 한데.
네.
아까 문 지시가 있었는지?
있었지. 아까, 그치.
아하. 아, 있었지.
있었지.
없었고, 지금.
지금 없었고. 이게 차이, 이게 축구는 감독 노름이거든요. <laughs> 어? <laughs> 어우, 야야, 태클하지 마. 이 감독 역량이 딱
이렇게 티가 나네.
이렇게 튀어. 끊어야 돼, 이건. 야, 저 도준영 저.
야. 아.
오, 야, 키퍼 잘한다.
봐봐, 이 감독이 지시를 안 하니까 저런 이제 무리한 패스.
음.
야, 수비하러 가!
아, 이렇게까지 확대를 한다고요?
뛴다! 아이고, 잘못 쳤어. 그럼요, 이렇게 안 하면은 킹이 엄청 화내요.
했나요?
성격 알잖아요. 풀었다. 어휴, 좋다. 잘 받고. 더 벌려줘. 아이, 옥춘봉 좋아. 저렇게 쫙쫙 벌려주란 말이야. 좋아.
아,
그렇지. 아, 좋아. 갖고 있어? 응. 잘 줬고. 비 오는 날에는 롱패스가 잘 안 먹혀서. 잘 뛰었다. 아씨, 못 찍었다. 좋다. <laughs> 아, 저거 나였으면은 그냥 바로 뛰어갖고 발리슛 하는데. 오!
오!
찍었어.
오!
교체하고 싶으면 말해요. 안 해줄 거야. 말만 하라고. 박민 뛰고 있잖아.
밖에 없으면 뭐.
잠깐만, 왜 박민이 4개지? 그러면은 누가 3개라는 건데? 잠깐만. 우리가 14명이니까 3개씩 뛰면은 14 곱하기 3은 4, 3, 42, 40개. 2개. 어? 뭐지? 왜 박민이 4개지? 아프다, 아프다.
누가 쓰러졌거든요. 후,
용병이에요.
아, 안 돼. 안 돼.
누구였으면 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를 들면? <laughs> 누구면 돼요? 누구였으면 돼!
안 돼. 오늘 용병의 활약이 대단했거든요.
감독발이에요.
아하, 이거 참.
뭐야? 오유, 잘 쳤잖아.
어이구.
누가 친 거야? 박민인가? 97번이?
네. 허허허.
아, 제가 지금 라인업 짜고 있다고요. 노는 게 아니에요.
허허허. 아,
나가라. 안 나갔어. 존나 힘들겠다. 빨리 다 들어와라. 개처럼 뛰어라. 열심히 뛰어라.
그래도 수비가 많습니다.
아, 근데 우리 다 들어왔어, 미드. 잘 들어왔어. 잘 막았어. 자, 들어오다가 만 저기 범인 찾기 여기 안 들어오신 분. 미드 다 들어왔어. 도르마보다 사람이 별로 없구나.
그러네요.
우리 이제
노는 사람이 없네.
좋다. 아, 키퍼가 잘해.
슛! 아,
영원히 키퍼만 줘야겠다. 뭐야? 맘 취소. 개똥볼. 오유, 좋았다. 어휴. 아이, 굿수비. 세. 수비는 너무 좋다, 근데.
어휴.
세기, 오, 저거 봤어?
근데 바꿔달래요? 어?
시간 모르잖아.
아, 형 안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시간 모르니까 뛰게.
형 옷 입고 있어.
그거 이분은 있잖아.
아, 그래요? 아니 그 잠바 입고 있으라고. 저 형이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 왜냐면은 1.5개 뛴대 춘봉 형이.
그러니까 내 말은 시간 모르니까 그냥 풀타임 뛰게.
어. 어. 아, 오케이.
사인 안 들어오면.
오케이, 오케이. 아, 추워.
아, 저 5월이 왜 이렇게 추워?
근데 너무 좋지 않아요? 오랜만에 봄인 것 같아서.
아니, 아니요.
너무 좋아. 원래 5월이면 지금 봄, 여름인데 지금 봄 진짜 3, 4, 5월 진짜 봄이야. 너무 좋아.
너무 추운데?
너무 좋아 이거. 제 옷 입혀드릴까요?
아니, 아니. 더 추우실 거예요, 저보다. 땀 흘리셔서.
저는 다시 뛰니까요. 세 번째야. 오늘 많이 뺏겨. 오, 제대로. 파울, 파울.
왜?
어? 가지마 이랬어.
아, 누구야?
응.
누가 파울했어?
바꿀까? 너무 추했는데 방금?
그러니까 우리 충분히 너무 어설프게 나게.
진짜 너무 추했는데? 교체할까?
풀타임 뛰게. 지금 시간 모르잖아.
아니 근데 계속 뛰려고 하네. 원래 바꿔달라고 했었는데
집중하고 있잖아, 내 말은. 집중하고 있으니까.
너무 추했어 방금 근데.
냅둬요, 냅둬.
어, 냅둬 그냥.
어!
오! 나이스 수비, good 수비. 아마 발리슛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쵸, 그 타이밍이 다.
그럼요. 혹시 발리슛 배우고 싶으면 저한테 연락해요.
얼마예요?
저기 그걸 해야지.
<laughs> 현금 영수증은 안 되는데. <laughs> 혹시 신고하시나요?
얼마예요?
<laughs> 어?
신발이 존나 집중하고 있어.
선물로만 받아요. 약간 뭐 금붙이라든지 약간 은, 구리 약간 이런 거. 어이구 good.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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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아니야 저렇게 잘하면.
누군겨? 누군겨?
어이구 좋았다.
아이고.
어이구 좋았다.
아이고.
야, 쟤 미끄러지지 마라. 아.
아이고. 힘이 빠졌어.
신발 밑창 특이하다.
이거 러닝화예요.
울부.
완전 러닝화.
요즘에는 러닝화들이 너무 좋아져갖고 이거 러닝화를 이제 안 치더라.
응. 아, 그래?
일상화로 치더라.
러닝화인데?
울부잖아요. 어우, good 패스. 아, 진영아.
야.
오! 오! 야, 쟤 4쿼터도 키퍼 시키고 싶다. 야.
원래 필드를 잘하는 사람들이 키퍼도 잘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하지. 저분 아까 만세골 두 골 먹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누구요?
용병이요. 아까 잘하는 용병분.
아, 그랬나요?
근데 과음 이슈래요.
아이고.
준봉이 형 바꿀 때가 된 것 같다.
왜?
패스가 메가리가 없다.
잘하고 있는데.
판단도 느려졌다. 총명함이 사라졌어. 아까 그 1쿼터에 총명한 그. <laughs> 오, 되나? 약간 타이밍은 아니었지.
나 충분히 다 뛰겠다. 좋았어. 이렇게 체력을 올리는 거야. 알고 보니까.
오, 잘 뛰었. 와, 좋았다. 강봉원이라서 놀 것 같아.
아,
못 났어.
안 들어왔네. 다행이다. 어휴, 잘 넣어줬다. 아우, 우리 기환님 좋네. 아, 용경 잘 나갔고.
기한?
기완.
아,
저기 하늘색, 저 파란색.
아, 기안 84.
죄송해요. 지금 저 교정기 껴갖고 발음이 안 좋아요. 발음 계속. 이야. 우리 키퍼가 다 해줄 거야. 이야. 아이고, 굿수비. 옥춘봉 한 건 했다. 나이스. 이거 줄만 했는데. 아, 비 왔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태우가.
괜찮아. 야, 저렇게 하면 힘들지.
야, 야, 죽어라 패스네.
존나 힘들지, 저거는.
니 죽어라 패스. 왠지 뺏길 것 같아 저러고. 업사이드. <laughs>
이렇게 돼야지.
진짜 완전 책임 없는 쾌락이었다 저거.
큰일 났다. 벌어진다. 아, 패스 좋았고, 저기.
와, 동원?
봉환이지.
어,
우와! 우와, 이영원! 우와!
반사신경.
우와, 이영원 미쳤다. 약간 노이어 같이 막았는데?
어.
<laughs> 아, 여기 줬어야죠.
어휴. 어휴, 계속 밀리네. 역시 4쿼터는 지시를 해야겠어.
음. 그래도 1대 0으로 이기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이번 쿼터요?
네.
그런가?
아까 자책골이었나?
근데 엄청 밀려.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아, 아유, 진영이가. 4쿼터는 질책을 많이 해야겠구만. 어휴, 좋았다. 또 왠지 아우, 또 왜 태우만 왜 저렇게,
개그맨, 우리 개그맨, 와,
야, 이 태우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삶을.
우리 개그맨. 태호 겁나 웃겼어.
아니, 재밌었어요?
<laughs>
아, 가야 되는데 나도 그거.
스탠드업 코미디 재밌었어.
출장 갔다 와서 가야겠다.
개그맨이에요?
스탠더.
음, 스탠드업.
스탠드업 코미디 재밌었어. 개그맨. 코미디. 와, 오, 아, <laughs> 마무리가
오, 오, 오.
<laughs>
매가리가 없네요.
혹시 저 코미디인가?
어때요, 요새?
몰라요. 저 경기 한번 뛰니까 약간 정신 나갔어요.
아, 어우, 좋았다.
까비.
와!
어우.
까비 했잖아. 더 휘었어요.
와, 근데 많이 감겼다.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야 하는데 이렇게 가니까 까비 괜찮아. 뛰는 걸 알고 있어. 첫 번째 각도는 좀만 더 안쪽으로 가서 좋아.
어이, 너무 쉽게 수비가.
기아이랑 지금 충분히 같이 있잖아.
어이, 굿수비. 어이, 좋다. 아, 수비 너무 잘해준다. 근데 나 이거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네.
왜 그렇게 그 집 한마 그냥 있어. 그냥 목만
오이고, 좋았다. 저 친구 마음에 들어.
나이스. 와우.
끝났어.
자세가 돼 있어.
야, 춘몽이 다 뛰었어. 오늘은 뭐 퇴근?
아, 10시에 들어갈라 했는데 안 되네.
내일은 몇 시 출근?
내일은 그래도 한 10시, 11시 사이?
바로 해주세요. 리 박민.
타임!
자, 들어오세요. 자, 음료 들고 다 모이세요. 바로 그 말해줄게요. 준봉이 형 키퍼 가지고. 아니야, 키퍼란다. 열심히 가지고. 교체부터 얘기할게요. 도진영, 이동영, 서용기, 이영원. 가운데 김도규, 이해찬, 아람. 앞에 장철동, 이진희, 장태우 이렇게 할 건데요. 이번에는 좀 지침이 있어요. 뭐냐면은 일단은 여기 용병분들 보셔야 되는데 여기 센터백인데요. 2번. 그러니까 이 형은 장점이 수비력이나 활동량이 좋은데 그 비오는 그러니까 비가 오다 보니까 약간 이 잡아놓는 게 약간 패스나 이게 기술이 안 되니까 이 형이 이 센터백에서 수비를 해서 막 공을 잡으면은 이 형한테 공을 받으려고 도와줘야 돼. 미드 둘 도와줘야 돼. 이 형 외롭게 하지 마. 무조건 가서 공 받아줘. 움직이면서 그런 거 도와주고 도진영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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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도사같이 해. 더 빨빨빨 약간 너무 여유 있게 하지 마. 침착한 건 좋은데 너무 여유 있어. 너는 더 약간 투지적으로 해야 돼 플레이가. 그리고 도기 형도 지금 너무 안일해 플레이. 조금만 더 이건 실력 대비 얘기하는 거예요. 더 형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너무 안일하게 하지 말고 빨리빨리 주세요.
아, 나 못한 거 알고 있는데. 너 서울시대 잊지 말라.
끝.
다 연령별.
형 마포랑
우리 노원이랑 노원 이기면은 마포. 여기서 여기는 둘이 그냥 좀 더 원팀이 올라오잖아.
안으로 좁혀 있어야 돼.
겹쳐서 둘이 계속 겹치는데 가만히 서 있으니까 둘 중에 한 명이 그러면 들어와야 돼.
벌려져 있으면 공이 아마 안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우리 쪽은 기회 많이 나는 것 같아.
아, 얘랑 우리랑 뛰는 스타일 틀리니까 얘는 사이드에서 잡아가지고 지가 1대1 하는 스타일이어서 스피드로 뒤 조지는
아니 저 안 맞아. 안 맞아.
그래?
스타일이라 들어와서 플레이하면 자기 공간이 좁으니까 그 들어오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
난 왜 안 까지지? 아, 내가 잡아야지.
좋습니다.
윤매 가고 있었어.
아니요. 감독님.
여기에서 들어와서 받아주고 리턴 주고 나가면
아, 제이.
<laughs>
가고.
아이고.
쿼터에는.
우리도 축구해? 동고 가입 안 해?
네, 거기는 제가 뛸 실력이.
아, 그거 잘해?
동고 여자요?
네.
잘하지 않아요?
몰라요. 안 가봐서.
아, 그래요? 동고 남자 잘하죠.
글쎄요.
동고 잘하지.
그렇구나.
아무나 못 들어갈걸요?
그래?
네.
그래? 혜빈 형 들어오는 거 아니야?
네. No no no.
그래? 여기 찍혔겠다. <laughs>
응? 꺼야 돼. 3쿼터 종료.